하나님의 감춰진 신비로운 지혜는 직역을 하면 이 비밀, 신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되며 오랫동안 신비롭게 감추어져 있다가 마침내 명백하게 계시된 지혜 곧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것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칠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감추어진 신비로운 지혜는 인간의 지식이나 능력에 의해 발견될 수가 없으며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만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라고 로마서 십일 장, 에베소서 삼 장 삼 절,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기록되어져 있다. 이 지혜의 목적은 우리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지혜의 기원은 시간이 시작되기 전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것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계획은 번영, 변형이, 변경이 되거나 취소되지 않는다라고 우리는 성경에 여러 번 기록된 것을 볼 수 있다. 이 시대의 통치자들은 이방, 헬라, 로마 등의 세계나 유대 세계의 통치자들, 즉 대제사장 헤롯, 빌라도 등은 하나님의 지혜 곧 독생자를 주셔서 그의 대속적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인데, 이 하나님의 지혜의 비밀인 구원의 계획을 알 수 있는 자는 오직 하늘 아버지에 의해서 계시를 받은 자들 뿐이다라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는 기록하고 있다. 사실상 이 세상 통치자들은 자신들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있어서 악역을 도맡고 있는데, 여기 영광의 주님은 그리스도의 신성과 권위를 최고로 강조하는 칭호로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참여할 영광의 유일한 근원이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미래를 완성하실 분이시라는 것이다. 이런 영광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실로 수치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다고 기록되어져 있다. 기록이 되어 있는 것들이라고 기억되어 있는데 구약 성경에는 에서 인용된 것 같지만 정확한 출처는 찾기 어렵습니다. 아마도 이사야 육십사 장에 인용한 것처럼 보여지는데 눈으로 귀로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역사, 특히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준비하시고 미래에 완성될 구원 계획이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를 통해 이루어진 것은 사람의 지혜나 지식, 논리와 상식을 초월한 전혀 이외의 사건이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떠오른 적도 없는 것들이었으므로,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로 아는 수밖에 없는데 바울은 이 사실을 구약의 예언을 통해 증명하려고 했죠. 성령을 통해가 나옵니다. 시간이 시작되기 전부터 감춰진 비밀인데, 즉 하나님 지혜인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에 관한 모든 것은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전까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깊은 지혜는 세상의 지혜를 초월하는 신령한 세계의 일이기 때문인데, 우리에게 예, 나오는데 원문에는 문장 앞에 놓여 이 세상의 통치자와 비교하여 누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시가 임하는가를 나타내며 고린도 교회의 신자들을 포함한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킵니다. 모든 것들, 곧 하나님의 깊은 것들인데, 모든 것들은 모든 것을 다 안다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모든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깊은 것들은 하나님의 감추었던 뜻 전체라는 의미가 아니라 구원에 관한 교훈 또는 하나님의 감추던 신비로운 지혜를 의미한다고 칠 절에는 나와 있다.
이 세상의 통치자들이 깨닫지 못하던 하나님의 깊은 지혜가 모든 것들 곧 하나님의 깊은 것들을 살피시는 성령을 통해 예언자와 사도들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계시되었죠. 사사시 살피신다는 것은 검사관이나 세관들이 물건을 살피듯이 성령께서 모든 것을 세밀하고 정확하게 살피신다는 것이다. 사람 속에 있는 그의 영은 사람 속에 존재하는 자아의 의식 또는 사람의 인격적, 심리적 지능의 모든 것을 의미하는데, 모든 피조물 중에서 사람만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판단하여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의 형상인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는 기록되어져 있다. 사람의 생각이라는 것은 곤충이나 새 짐승이 알 수 없고 사람의 영만이 알 수 있다. 그 이유는 사람은 다른 피조물과는 달리 영을 가지고 태어난 영적인 존재이고 사람의 영이 사, 사람의 의식과 마음과 몸을 지배하기 때문인데 사람의 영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깊으신 생각과 지혜와 영적 진리를 깨달아 알 수 없다. 하나님이 곧 영, 성령을 통해야만 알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을 새롭게 받아 하나님의 일들을 깨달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다. 여기 우리는이 나오는데 바울을 포함하여 사도들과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며 그들은 하나님의 깊은 지혜를 알 수 있는 특별한 은사와 또한 세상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에게서 오신 영을 받았다. 여기에서 세상의 영은 사탄의 지배력이고 사람의 영, 세상의 양심 등의 의견이 있지만 이 세상의 인격적 지혜의 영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러한 영은 남에서부터 가진 영으로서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에게로 오는 영을 받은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것들 를 알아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값없이 주셨고 그의 죽음과 부활에 근거하여 단번에 구원을 선물로 주셨다. 이러한 하나님의 깊은 지혜와 값없는 은혜를 깨닫게 하는 것이 성령에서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적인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 계시하시고 성령의 조명을 통해 그 계시를 깨닫게 하신다 하는 것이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말할 때인데 바울은 말하거나 설교할 때 사람의 지혜가 가르쳐준 말들, 즉 당시 통용되었던 헬라어 수사법과 철학, 그럴듯한 지혜의 말로 하지 않고 성령께서 가르쳐주신 말씀들, 즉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성령에 의해 이끌리는 말씀들을 사용하였다. 헬라인들이 바울이 전하는 십자가의 복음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은 자신들이 지혜로 이해하려고 했기 때문인데 여기 영적인 일들은 영적인 말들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영적인 일들은 어, 말들을 이해, 말들을 의미한다. 영적인 사람들이 되고 중성일 경우에는 영적인 일들이 되는 것인데 설명하는 것입니다는 어, 판단하다와 같이하다의 합성으로 원래 조화시키다, 적절하게 결합하다의 뜻이지만 여기 비교하다, 비교한 후에 결정하다, 평가하다, 분별하다의 뜻도 된다. 만약 영적인 말들을 남성으로 본다면 영적 진리들을 영적인 사람들에게 해석해 주는데 영적 진리들의 영적인 사람들과 조화시킨다는 의미가 되는 것인데, 중성으로 본다면 영적인 것은 생각 또는 영적인 말씀들로 결합하는 것이다. 어, 그 밖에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과 비교가 된다고 해석가 또 가능한데, 여기에서는 영적인 일들을 세속적인 말들이 아닌 영으로 말로 설명할 수 있는 뜻으로 볼 수 있는데, 말하자면 영적인 진리는 영적인 말, 즉 성령이 가르치는 것으로 설명하거나 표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육에 속한 사람은 어, 직역을 하면 흔한 사람인데 동물적인 사람 또는 비영적인 사람으로 번역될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거듭나지 못한 성령의 일을 받지 않는 육의 몸, 즉 태어난 대로 있는 자연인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다. 이러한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이 아닌 세상적인 마음의 지배를 받으면서 하나님을 멀리하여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오는 것들을 어리석은 것으로 생각하고 받아들이지 않는다. 또한 그것들을 깨닫지 못하는데 그 이유는 그것들이 영적인 것만으로 판단할 수 있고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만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냥 거저 얻어들인 것이 아니고 영으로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라는 것이다. 영적인 사람이 나오는데 앞에 육에 속한 사람과 반대고 육에 속한, 영에 속한 사람으로도 변형할 수 있는데, 영적인 사람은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영적인 사람은 밝혀진 마음의 눈을 가지고 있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계시의 말씀인 성경에 근거하여 다른 사람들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다. 한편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비난이나 판단을 받지 않는다. 재판장에서 심판을 받는 것처럼 판단을 받거나 영원한 형벌과 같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것인데, 왜냐하면 영혼이나 형벌에 대한 판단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이라고 기록되어져 있다. 여기 십육 절에는 누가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 나오는데 이사야 사십 장 십삼 절에 인용한 것인데, 부정적인 답을 유도하는 수사법이다. 말하자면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인정할 수 없고 그 누구도 높고 깊은 넓은 주님의 마음을 전혀 헤아릴 수 없다는 것이다. 하물며 그분을 가르치는 일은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인 것이다. 원문에는 이유를 나타내는 왜냐하면이 있는데, 영적인 사람이 그 누구에게도 판단을 받지 않는 것은 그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고 아무도 그를 가르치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것은 여기에서 주님 그리스도로 바꿈으로써 하나님의 지혜가 그리스도의 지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데, 여호와의 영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바꿔 인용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마음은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을 가리키고 있음을 나타내고, 따라서 우리, 즉 바울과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성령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그리스도인들은 육에 속한 사람들과 달리 주님의 마음, 곧 성령을 가지고 있으므로 시기와 분쟁을 일삼지 말고 언제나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영적인 진리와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만 한다고 말하고 있다. 아멘.